예, 저는 경기도 시흥시 오이도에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가끔 이런 얘기를 들어요. 이렇게 내가 하고 있는 거를 누군가에게 얘기를 하는 적이 있거든요. 얘기를 하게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를 해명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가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이제 듣는 어떤 분들이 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저는 좀 듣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게 긍정적으로 내 생각을 하면 좋은데 약간 부정적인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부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그거를 제가 듣는다고 해가지고 좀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서 너무 열심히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열심히 하는 건 아니거든요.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라기보다는 이렇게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요. 애쓰지 않아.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하고 있을 뿐이에요. 이게 눈에 보이니까 이것을 좀 이렇게 바꾸면 좀 더 사용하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으로 그렇게 이제 바꿉니다. 저는 그냥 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냥 누구를 위해서, 누구보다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와 경쟁하고 있지도 않거든요. 굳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 자신하고 경쟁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긴 한 건데, 이게 저뿐만이 아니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명한, 유명한, 또 성공한 이런 분들이 이미 다 했던 얘기들이에요. 그런 얘기들을 다른 사람하고 경쟁하지 말고 나 자신하고 경쟁해라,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경험했었던 그런 때는 그 사람들이 나와 경쟁하고 있는 듯한 이제 그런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당황스러웠어요. 되게. 나는 이게 누군가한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왜 내가 열심히 하지 않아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신하고 자기하고 비교가 된다는 거예요. 자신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냥 가만히 그냥 주어진 일만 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니까 어떤 사람들이 비교를 해서 자기가 상대적으로 좀 못하는 사람으로 인식이 될까 봐 저보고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 당황스럽고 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뭐 그 사람하고 경쟁하고 있지도 않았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보일까에 대해서 생각하지도 않았고 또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보일까에 대해서도 생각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냥 내가 그 일을 뭐 해야 되겠다 싶었고 그것이 나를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했던 거거든요. 최근에는 또 이제 공부하는 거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뭐 나쁘다 좋다 뭐 이런 얘기보다도 너무 이게 혼자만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혼자만 공부를 혼자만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하고 이렇게 경쟁하고 있지 않아요. 경쟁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는 내가 이 공부가 필요해서 이거를 할 뿐이지 그거를 누구보다 앞서가기 위해서 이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저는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하면 그것은 내가 앞서가는 게 아니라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동등한 위치에 있는 거예요. 왜냐, 방송대 이렇게 가보면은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럼 만약에 제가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다른 사람들은 공부를 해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 그게 뭐 더 나아가는 앞서가는 그 방법이라면 공부하는 것이, 그럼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그 사람들은 뭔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뒤처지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같이 가기 위해서 그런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제 보자면은 절대 제가 뭐 더 나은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떤 면에서는 좀 나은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하지만 그것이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할 뿐이에요. 애쓰지 않습니다. 경쟁 상대는 결국에 나예요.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여행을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 시간 동안에 어떻게 보면은 공부를 할 수도 있는데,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지 못하고 이러고 있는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손해를. 그래서 그런 유혹에 이제 잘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이제 유혹을 잘 이겨내고 하고자 하는 것을 잘 해야 되는데 사실 저는 잘 못합니다. 그것을. 집중력이 굉장히 약해요. 집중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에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물론 다른 사람들을 볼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기도 하죠. 그렇지만 남을 이렇게 비판하고 남을 지적할 그럴 시간에 영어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것으로부터 회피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뭐 다니다 보면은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이것이 뭐 나의 의도이든 대부분 나의 의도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상대방에 의해서 의도돼 가지고 관계를 만들어 가게 되는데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 의도에 말려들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내 성질을 그런 식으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의도에 말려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위선적인 거일 수도 있어요. 위선적이다. 그러니까 원래 내 마음과는 다르게 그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아무튼 그게 이제 본성이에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나보다 더 잘 되는 거를 좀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사람의 어떤 기본적인 습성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마음을 잘 통제하는 거, 오직 나를 위해서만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되는가, 누구의 시선이 신경이 쓰이는가, 과연 누군가요? 이 좁은 우리 한국에서 살면서 전 세계에는 70억 명의 이 인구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나와 아주 가깝게 접하는 몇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들의 어떤 시선을 생각하고 거기에만 신경을 쓴다면 내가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더 잘 되고 나아가려면 오직 나를 위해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내가 나를 위해 사는 그 이기적인 마음이 다른 사람을 위한 마음이라면 그것만큼 또 좋은 것은 없죠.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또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것이 뭐 잘 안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저 자신과 이제 경쟁할 뿐이에요. 사실 뭐 경쟁일 수도 있고 또는 나를 활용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동반자 혹은 파트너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아가서 내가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과 내 생각을 공유함으로써 또 내 생각이 같은 사람들과 함께 또 힘을 합쳐가지고 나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이제 나의 목표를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또 그 상대방의 목표를 이루는데 서로 도움이 된다면 이것만큼 또 좋은 게 없을 거예요. 그것이 서로 잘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경쟁은 나 자신하고 하되 다른 사람과는 서로 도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오늘 하고 싶었어요. 그런 얘기를 자꾸 들으니까 너 열심히 하는 거 아니냐 너무. 그러니까 뭐 한편으로는 그래요. 어려운 길로 가고 있죠. 사실 좋은 길, 편한 길을 놔두고 군대 생활도 어떻게 보면은 뭐 정년이 보장되고 나중에 뭐 연금도 받고 뭐 그렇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과감하게 또 내려놓고 또 그동안에 전에 했던 일도 내가 잘하는 일이고 또 누군가는 나를 인정해주고 그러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또 과감히 내려놓고 또 다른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뭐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돼요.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이 나의 선택이든 어쨌든 운명적인 거든 그것을 운명을 내가 받아들인 것이든 어쨌든 간에 그것을 보는 어떤 사람들은 되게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느냐, 그냥 쉬운 길로 가지 그러냐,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저는 그거를 막 이렇게 의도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의도하지 않고 그냥 내 삶에 주어지는 대로 그냥 순수하게, 순수하게, 순진하게, 단순하게 그냥 받아들일 뿐입니다. 그냥 내가 그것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그것을 해나갈 뿐이에요. 그냥 나는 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막 열심히 하려고 애쓰지 않아요. 그냥 다만 그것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지금 또 가봐야 됩니다. 고맙습니다.